중계.
어우, 빠른데요? 네.
네, 좀 지연돼가지고 <clears throat> 따로따로 하는 것 같아요.
역시 피즈 잘라주시고.
피즈? 알바몬 저격 밴이네.
피즈를 하실까요? 리그 내?
<laughs> 일단 뭐 레넥톤은 제 무적 퇴근홍이 항상 레넥으로 라인전 잘 하셔서 밴한 것 같고, 이제 알바몽이랑 로망홍
못할 것 같은데. 주 캐릭터들이죠.
주 챔프 하나씩 밴 했고, 티모는 블랭키홍이 리그 초반에 한번 티모로 한번 역대 캐리한 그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밴을 한 것 같아요.
그랬군요.
근데 사실 티모가 좋은 챔프는 아닌데 라인전만 놓고 보면 짜증이 나니까.
그렇죠. 뭐 버티기만 하면 되니까. 어? 잠시만요. 지금 게임 소리 갑자기 죽어버린 것 같은데?
네?
아닌가? 아, 아니다.
어떤 거요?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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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아니요. 잘 나오네요. 제가 소리를 껐네요. 죄송해요.
아, 브금 커요? 브금 좀 줄여드려요? 브금 이거 클라이언트 브금이 아니라 브금 제가 따로 튼 거예요.
아, 따로 틀었어요. 역시 빠른 픽 좋아요.
일단 뭐 캐틀 브라움 나쁘지 않죠. 마오카이, 세주. 그럼 이쪽은 일단 탱라인은 됐거든요.
네.
서폿은 뭐 룰루나 이런 좀 유틸성 좋은 서폿을 하나 가져가는 게 좋아 보여요.
네. 룰루 추천합니다.
그쵸, 룰루야 뭐 항상. 바루스?
오늘 저기 나왔거든요. <laughs> 네.
롤드컵. 다리우스?
졌지만.
탑을 먼저 뽑아놓고 까다로운 걸 밴하는 것 같네요. 근데 자체 밴인데 다리우스는?
<coughs>
저쪽 공까지마 팀에서 다리우스를 아마 안 할 것 같은데.
막벤.
자야,
나서스.
바루스 자야. <laughs> 아트록스 신챔 나왔죠.
아, 방송한 보고 얘기했구나. 아.
네. 아트록스 뭐 잘은 모르겠는데 그 부활하는 패시브 잘 계산해가지고 어떻게 킬각을 잘 잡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 스킬 채워야 하고, 예. 한번 망하면 답 없더만요, 저거.
네.
정글이겠네요, 아트록스가.
아트록스 바뀌고 잘 모를 때 당해봤는데 짜증나더라고요.
네. 공속만 주구장창 올리더만요.
네. 트런들은 서포트.
아, 두루치기 공도 서준이 아버지예요?
네.
유부남이 많을까, 여기?
그러게요. 막픽. 이러면은 미드가 남았죠? 공까지만. 트페.
뭐가 나온?
어느 트페 제가 하는 걸 못 봤는데, 아, 스왑이군요. 뭐 간두님 브라움은 이제 레오나 다음으로 많이 하시는 챔프라 일단 뭐 트페나 아트록스나 일단 평타짤 되는 챔프 많으면 뭐 브라움이 항상 좋은 픽이라.
아, 3년 전에 트페를 잘했어요? 고무공이?
3년 전이면은 뭔데?
너무 오래된 거 아닙니까? 3년 전에 같이 했어요?
2014년.
<laughs> 그걸 기억한 거 대단한데?
조합이 근데 어쨌든 복르노 팀이 훨씬 낫긴 해요.
네, 좋아 보여요.
네.
돌진 조합이네요. 달려들기. 아, 요즘 세주 진짜 좋더라고요.
레드는 대신에 이제 확정 CC가 좀 있는데 CC를 잘 분배를 해서 딜러를 잘 끊고 끊어주고 이렇게 한타를 풀어나가야 되는 거고,
네.
이쪽은 뭐 많죠 변수가. 오리아나 궁도 있고
그렇죠.
세주, 마오카이 이런 속박에 트런들 기둥도 이제 변수 만들기 좋고.
그렇죠. 공다고 돌아가긴 참 좋네요, 조합이.
네, 뭐 세주, 마오카이, 트런들 아무나 걸어줘도 돼요.
와이커도 그렇고, 네.
네, 마오카이는 이거 top은 초반에 좀 안 봐주면은 아트록스가 아마 킬각 볼 거거든요.
이 판의 운명은, 네. 아, 지금 아트록사 top이구나.
예, 아트록스.
정글이 아니라.
이쪽은 블링키홍이 거의 항상 top을 갔었죠.
관전 시간 좀 줄어졌으면 좋겠다. 아, 너무 길어요.
근데 뭐 방풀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3부는 조금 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네, 이런 드래프트는 좀 짧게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쵸, 이런 커스텀 게임은
네, 저 아는 사람들끼리 하는 경우가 많아서.
예, 랭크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막 커뮤니티에서 리그하고 할 때는 이런 커스텀 방 관전 대기를 좀 줄여주는 방을 만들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제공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라이엇이 뭐.
이거 빼고, 이거 아직도 안 고치고 있잖아, 이거. 화면 또, 이씨.
예, 옆에 스펠 잘리는 거 안 보이죠?
<laughs>
케이틀린은 뭐야 이게?
저 뭐지?
힐이야 뭐야?
힐 같지가 않은데? 저 뭐야?
아, 힐이네요. 케이틀린 힐이고 브라움은 점화인 것 같고 아트록스가 스펠이 안 보여요.
힐이에요? 아, 힐이구나. 트페 텔인가?
텔포 같긴 한데 예, 트페도 텔포 같고 예, 투텔이네요 그러면.
텔포 같아요. 트페랑 둘 다. 네. 로밍으로 승부하겠다.
근데 이쪽은 트런들이 일단 탈진 들었고 오리아나는 정화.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기술상의 문제로 약간 늦어졌습니다.
아, 기술상의 문제. 아, 이게 가끔씩 그 게임 감지가 안 뜰 때가 있어요. 엑스스플릿 고질병인데.